모퉁이돌 출판사의 보석 성경. 김소진 역금, 이미정 그림. 요셉 이야기 세 번째. 베냐민을 만난 요셉. 이스라엘로 가는 중에 곡식자루에서 돈을 발견한 형제들은 깜짝 놀라며 걱정했어요. 돌아온 형제들은 아버지에게 애굽에서 있었던 일을 모두 전했죠. 아버지 야곱은 베냐민을 데려가야 한다는 말에 펄쩍 뛰며 반대했어요. 시간이 흘러 야곱의 집에는 애굽에서 가져온 식량이 다 떨어졌어요. 야곱은 형제들에게 양식을 더 사오라고 했죠. 그렇지만 아들들은 베냐민이 없이는 절대 갈 수 없다고 했어요. 야곱은 할 수 없이 베냐민을 형들과 함께 애굽으로 보냈어요. 애굽에 도착한 형들은 요셉 앞에 가서 엎드려 절했어요. 요셉은 베냐민이 같이 온 것을 보고 아주 반가워서 잔치를 준비하게 했죠. 형들은 요셉 총리의 집으로 가서 잔치에 참석해야 한다는 말에 너무너무 두려워했어요.
지난번 곡식자루에 들어있던 돈 때문에 우리를 잡으려고 하나 보다.
형들이 지난번 일을 요셉에게 말하고 돈을 내놓자 요셉이 말했죠. 안심하여라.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돈을 넣어주신 것이다. 감옥에 갇힌 시므온도 풀려나 모든 형제들은 잔치상에 앉았어요. 형들에게 정체를 밝힌 요셉. 요셉은 식사를 위해 함께 앉은 형들에게 아버지 야곱의 안부를 물었어요. 요셉은 베냐민을 보자 너무 반가워서 눈물을 감출 수가 없어서 방으로 들어가 울었죠. 식사를 마치자 그는 하인에게 형들의 자루에 곡식을 채우고 특히 베냐민의 자루에는 은잔과 돈까지 몰래 넣어놓으라고 시켰어요. 다음 날 형제들이 길을 떠났어요. 요셉은 하인을 시켜 그들을 쫓아 훔친 은잔을 찾아오라고 했어요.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되자 요셉은 은잔을 훔친 죄로 종이 되어야 한다고 했어요. 형제 중 유다가 간절히 말했어요.
아버지는 이미 아끼는 아들 한 명을 잃었는데 베냐민까지 두고 가면 저희 아버지 죽게 됩니다. 제가 대신 종이 될 테니 제발 베냐민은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이 말을 들은 요셉은 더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종들을 다 물러가게 한 후에 큰 소리로 울면서 형들에게 자신 요셉이라고 알려주었어요. 형들은 너무 놀라서 말도 제대로 하지 못했죠. 요셉은 형들을 껴안으며 입을 맞추고 울었어요. 그제서야 형들도 요셉과 말을 하며 다시 만난 기쁨을 나누었죠. 야곱과 만난 요셉. 애굽왕 파라오도 요셉이 가족을 찾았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어요. 파라오는 요셉에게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 와서 애굽의 좋은 땅에서 살라고 했죠. 요셉은 형들에게 마차와 새 옷과 선물과 양식을 주어 아버지를 모셔오도록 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형제들은 그 모든 이야기를 야곱에게 전해줬죠.
아버지, 요셉이 살아있었어요. 애굽의 총리가 바로 요셉이었어요. 이렇게 많은 선물을 주고 아버지를 모셔오라고 마차도 보냈어요.
야곱은 매우 기뻤어요. 요셉을 만나기 위해 모든 가족과 가축을 이끌고 애굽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어요. 야곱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이스라엘아, 애굽으로 가는 것을 두려워 말라. 거기서 너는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반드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드디어 야곱과 요셉이 만났어요. 야곱이 얼싸안고 기뻐하며 말했어요.
아휴, 네가 이렇게 살아있는 걸 봤으니 지금 죽어도 부족한 것이 없구나.
야곱은 파라오를 만나 축복했어요. 파라오는 야곱에게 좋은 땅을 주었죠. 요셉의 죽음. 이스라엘의 가족들이 애굽 고센 땅에 살기 시작한 지 70년이 되었어요. 147세가 된 야곱은 죽을 때가 되어 12아들을 축복했죠. 이 12아들이 이스라엘 12지파의 시작이 되었어요.
야곱이 유언을 남겼죠.
내가 죽거든 애굽에 묻지 말고 반드시 내 아버지 이삭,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묻힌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서 묻어줘야 한다.
야곱이 죽자 요셉은 무척 슬퍼하며 울었어요. 그리고 파라오에게 허락을 받아 아버지의 유언대로 가나안에 가서 정성껏 장례를 치렀죠. 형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요셉이 자기들을 해칠까봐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요셉아, 아버지 말씀이 너에게 용서를 빌라고 했어. 그러니 용서해다오.
형님들, 두려워 마세요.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은 좋은 일로 바꾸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어요. 요셉은 애굽에서 모든 가족과 함께 110세까지 살았어요. 요셉은 숨을 거두며 형들이 애굽에서 나갈 때 자기의 뼈도 옮겨가 달라는 유언을 했죠. 모퉁이돌 출판사의 보석 성경. 세상에 나와 있는 그림 성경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내용이 많고 가장 자세하게 만들어진 책이에요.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두세 번만 읽으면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보석 같은 섭리를 알게 되죠. 모퉁이돌 출판사 홈페이지와 가까운 기독교 서점에서 만나요.